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일기 쓰고 낭독하고 노래하는 이내 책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내 책방 라디오 일단 어쨌든 조만간에 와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aughs> 이 앞부분 많이 해도 많이 익숙해지네요. 네, 오늘의 일기는 걸으면서 생각한 것들 좀 얘기해 볼까 해요. 우선은 제가 15,000보를 매일 걷기로 이제 이상을 걷기로 한 이후로 이게 꽤 많은 시간이 걸려요. 두 시간은 꼬박 조금 넘게 걸어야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걷는 시간 동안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우선은 그 외국어 팟캐스트 같은 거 들을 수 있어요. 물론 좀 재밌는 거라든지 요즘 제가 약간 시사 그 방송에 빠져 있어가지고 뭐 김현정의 뉴스쇼 그 끝나고 하는 댓글쇼라고 이제 뉴스가 끝난 다음에 몇몇 사람들이 남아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유튜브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것도 재밌고, 그 다음에 저녁에 시사 프로 시사자키 정관용입니다 해가지고 거기서 뭐 코로나 시대 이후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얘기하는 여러 전문가들의 이야기 이런 시리즈도 그렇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듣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부터는 좀 생산성을 높이고 싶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어랑 뭐 일본어 이런 거 평상시에도 원래 좀 듣긴 하는데 들었어요. 그래서 좀 걸으면서 그냥 생각하고 아무것도 안 듣는 것도 좋지만 어차피 매일 걷기로 해서 그 시간이 생겼으니까 뭔가 외국어 공부를 한다든지 음악을 좀 듣는다든지 하는 그런 시간으로 활용해야겠다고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오디오 클립에서 그 TBS 방송국에서 이제 외국어 채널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게 올라와 있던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들었어요. 이거 들으면서 또 어떤 미국인이 이제 원래는 집에 가려고 3월 달에 뭐 집에 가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못 가게 될 줄 몰랐다. 그러면서 그렇다면은 이제 국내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오히려 해야겠다 하면서 자전거 여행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를 한번 여행해보는 건 어떨까 뭐 그런 얘기를 하길래 문득 저도 도보 여행을 좀 해야겠다. 시간이 있을 때. 걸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것 좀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 좀 더워져서 약간 덜 더울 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걸어서 어딘가로 가보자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좀 들뜨고 설레고 하는 마음이 좀 들었어요. <laughs> 오늘은 그렇습니다. 좀 전에 제가 인스타에 포스팅을 하나 했어요. 제가 지금 코로나 시대에 생활의 만족감이 너무 큰 거예요. 집에서 혼자 밥 해먹고 마침 이제 비건 지향을 하기로 해서 이리저리 머리를 굴려서 뭔가 해먹는 것도 재밌고, 마침 제가 이제 겨울에 원래 공연 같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피아노 학원을 등록했는데 그 시간이 길어지는 바람에 거의 한 4개월 이상을 피아노를 꾸준히 쳤더니 이게 어느 정도 실력이 는다는 기분이 주는 만족감, 그런 게 있어요. 변화가 생긴다는 거. 예전에는 무엇을 배울 때 그 변화까지 못 가고 좀 포기했던 적이 많은데 그걸 처음으로 넘겼던 게 좀 기타였고, 이번에 피아노를 좀 한 단계 정도는, 근데 피아노가 훨씬 어려워가지고 끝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한 단계를 넘었다라는 것이 주는 만족감도 굉장히 큰 것 같고요. 그래서 많이 걷는 것도 좋고 걸으면서 이것저것 이렇게 생각하거나 공부하는 것도 좋고. 그래서 너무 돈 벌 일만 없어서 그렇지 <laughs> 그런 거 말고는 정말 이 생활이 참 좋다. 은퇴한 노인 같은 생활을 제가 <laughs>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하루의 마무리는 이내책방 라디오로. 이것도 시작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일기는 길게 썼네요. 오늘도 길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여기까지 하고 낭독으로 넘어갈게요. 어쨌든 낭독. 오늘도 사사키 아타루의 잘라라 기도하는 그 손을 중에 첫 번째 밤의 이야기를 이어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33페이지입니다. 사고하고 쓰는 행위에 도전하려고 할 때 저에게는 니체의 말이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의 책을 읽었다기보다 읽고 말았습니다. 읽고 만 이상, 거기에 그렇게 쓰여 있는 이상, 그 한 행위 아무래도 옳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은 이상, 그 문구가 하얀 표면에 반짝반짝 검게 빛나 보이고만 이상, 그 말에 이끌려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한 행의 검은 글자, 그 빛에. 그러므로 저는 정보를 차단했습니다. 무지를 택하고 어리석음을 택하고 양자 택일의 거부를 택하고 안테나를 부러뜨리는 것을 택하고 제한을 택했습니다. 또는 보답 없는 것을, 무명을, 음지를 말이지요. 그렇다고 해서 미에 도달했느냐고요? 그거야 보시는 대로 심히 의심스럽지만 말이죠. 정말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저는 무지합니다. 당연히 알고 있어야 하는 것, 당연히 읽었어야 하는 것을 아무것도 모릅니다. 야전과 영혼이라는 첫 책을 냈을 때의 일입니다. 이런저런 사람들이 예컨대 이 부분은 일본의 누구누구를 비판하고 있네요 라고 말했을 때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사람들의 책을 전혀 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멋대로 프랑스어로 책을 읽고 멋대로 쓰고 멋대로 여기저기로 가져가고 멋대로 여기저기에서 거절당하고 어딘가에서 멋대로 받아주어 책을 냈을 뿐입니다. 완전한 무지, 완전한 어리석음 안에 있는 것이죠. 지금도. 우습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조금은. 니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 그게 옳다고밖에 생각되지 않았으니까 그렇게 살겠다고. 너 바보야? 하고 술자리에서 친구가 대놓고 놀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앞으로도 길게 논하게 되겠지만 텍스트라는 건 그렇게 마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읽는다는 것은 그런 일입니다. 조금 뛰어넘어서 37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누구나 말하고 또 누구나 생각하는 것이지만 번역이란 철저한 독서입니다. 한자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벌거벗은 읽기의 노정입니다. 게다가 미지의 언어를 번역하는 일은 예컨대 우리가 영어나 프랑스어를 번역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입니다. 사전은커녕 문법조차 알 수 없습니다. 전혀 의미를 알 수 없는 글자가 늘어서 있고 거기에서 어떻게든 의미를 건져내려고 합니다. 손으로 잡거나 발판이 될 만한 요철 하나 없는 판판한 절벽을 일상복을 입은 채 기어오르려는 것과 같은 일입니다. 이 이상의 읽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벌거벗은 형태의 읽기라는 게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린 베델 자신의 무의식을, 그 욕망을 텍스트에 직접 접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찌르듯이, 어쩌면 찔리는 듯이. 그는 아마 그 텍스트를 어렸을 때부터 품어온 동경과 사랑을 모조리 털어놓는 거울처럼 보고 말았을 겁니다. 거기에 비친 자신의 무의식을 그대로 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미쳐버리고 말았겠지요, 아마도.
그러므로 이런 것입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자칫하면 정신이 이상해질 정도의 일입니다. 왜 사람은 책을 성실하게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왜 책에 쓰여 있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걸까요? 왜 읽고서 옳다고 생각했는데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은 채 정보라는 필터를 꽂아 무해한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일까요? 아시겠죠? 미쳐버리기 때문입니다. 이야기가 비약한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으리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좀 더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점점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존 최대의 작가 중 한 사람인 후루이 요시키치가 최근 어느 인터뷰에서 멋진 말을 했습니다. 현재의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것은 가치가 없다는 풍조가 정착해버렸다고 서두를 말하고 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문학 같은 건 함정투성이어서 멍청하게 이해하면 큰일인 작품이 많다고 말이죠. 문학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정의하기로 하겠습니다만 정말 그의 말대로입니다. 멍청하게 이해하면 큰일입니다. 그린베델이 알았다 라고 절규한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카프카나 휠덜린이나 아르토의 책을 읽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을 완전히 알아버렸다면 우리는 아마 제정신으로는 있을 수 없을 겁니다. 서점이나 도서관이라는 얼핏 평온해 보이는 곳이 바로 어설프게 읽으면 발광해버리는 사람들이 빽빽 들어찬 거의 화약고나 탄약고 같은 끔찍한 장소라고 느낄 수 있는 감성을 단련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니체의 나는 일개 다이너마이트다 라는 대사를 뭔가 과장되고 멋이나 부린 농담이나 그 비슷한 것쯤으로 흘려듣는 만만한 태도에 우리는 아무래도 너무 익숙해져 버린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할 생각인 걸까요? 후루이 요시키치는 이어서 또 한마디 합니다. 자신으로서는 이제 두 손 들고 말할 것 같은 것을 말하고 있어. 요컨대 읽어도 전혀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 어쩐지 싫은 느낌이 드는 것이야말로 독서의 묘미며 읽고 감명을 받아도 금방 잊어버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자기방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다 읽으면 잊어버리고 그래서 반복해서 읽는 거라고 말이죠. 이런 것을 가볍게 말해버리는 사람이 동시대에 살고 있으며 글을 쓰고 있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읽어도 전혀 모르겠다. 머리에 들어오지가 않는다. 지루해서 왠지 싫은 기분이 든다고 하는 것. 다들 뭔가 자신의 능력이 뒤떨어져 있다는 말을 들은 것 같은 기분이 들어 화를 내거나 책을 내팽개치거나 하는 것입니다. 번역이 나빠 라고 한다거나 좀 더 쉽게 쓰란 말이야 라며 다른 사람 탓을 하거나 좀 더 공부해야겠는걸? 좀 더 쉬운 책은 없을까? 라든가 초급이 있어야 중급이 있고 중급이 있어야 상급이 있다는 듯한 지혜 서열 문제로 생각합니다.
그런 일종의 열등감이나 분노를 이용하여 엉터리 같은 입문서나 비즈니스 책이나 팔아치우며 독자를 착취하는 패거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이것은 착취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읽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쓴 것은 읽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읽어버리면 미쳐버리고 맙니다. 이건 아주 간단한 일입니다. 이렇습니다. 당신의 꿈을 그대로 보면 저는 미쳐버릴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 문득 자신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그리운 고향의 풍경이나 할머니 꿈을 꾸었다고 합시다. 멀리 저편에 흐릿하게 흔들리는 추억과도 같은 그 꿈을. 그러나 제가 그것을 그대로 직접 또렷이 보았다면, 또는 제 꿈을 당신이 보았다면. 여러 가지로 이야기해왔습니다만 쓴다는 것, 읽는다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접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카프카의 소설을 읽는다는 것은 거지반 카프카의 꿈을 자신의 꿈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거기에서 자연스러운 자기 방어가 작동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그것은 본질적인 난해함이나 무료함이지 결코 난해한 채 하는 것도 아니고 번역이 나쁜 것도 아니며 재미있게 읽을 수 없는 자신이 열등한 것도 아닙니다. 알아버리면 미쳐버립니다. 정당하게도 어딘가에서 그것을 느꼈기 때문에 우리의 무의식에서 읽을 수 없는 것처럼, 모르는 것처럼 검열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독서의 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역시 니체를 인용할까요? 니체왈, 자신이나 자신의 작품을 지루하다고 느끼게 할 용기를 가지지 못한 사람은 예술가든 학자든 하여튼 인류는 아니다. 자, 우리는 이미 여기까지 왔으므로 이 한마디는 이해할 수 있겠죠. 알아버리면 미쳐버릴지도 모르는 정도의 것이 아니면 인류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방어기제를 가동시키고 따라서 기묘한 무료함이나 난해함을, 기분 나쁜 느낌을 느끼게 하지 못하는 것은 책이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사람을 몰아넣지 않고 안이하게 진행된 책이 과연 읽을 가치가 있는 것인지 어떤지. 그런 책을 읽는 것보다는 카프카의 무의식에 자신의 무의식을 비춰보고 자신의 무의식과 함께 변혁시키는 위험한 모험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즐겁지 않을까요? 그러므로 다들 읽는 것이 무서운 겁니다. 그것은 정상적인 겁니다. 필터를 끼워 정보로 환원된 것만 상대하면 무서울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정보라면 한번 읽으면 됩니다. 또는 저장해두고 검색기만 돌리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말한 의미에서 읽는다는 것을 행사하려고 하면 그렇게는 안 됩니다.
바로 앞에서 후루이 요시키치도 말했습니다만 니체도 쇼펜하우어도 나스메 소세키도 스탕달도 롤랑 바르트도 헨리 밀러도 그리고 마르틴 루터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책은 적게 읽어라. 많이 읽을 게 아니다. 라고요. 다시 말해 책이란 되풀이해서 읽는 것이라는 겁니다. 싫은 느낌이 들어서 방어 반응이 있어서 잊어버리니까 자신의 무의식에 문득 닿는 그 청명한 징조만을 인연으로 삼아 선택한 책을 반복해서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왕왕 대량으로 책을 읽고 그 독서량을 자랑하는 사람은 사실 똑같은 것이 쓰여있는 책을 많이 읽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즉, 자신은 질을 착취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착취당하는 측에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읽은 책의 수를 헤아리는 시점에서 이미 끝입니다. 정보로서 읽는다면 괜찮겠지만 그것이 과연 읽는다는 이름을 붙일 만한 행위일까요? 그렇게 정보로 환원된 것밖에 상대하지 않으니 당당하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네, 이 책은 여기까지 읽으려고 해요. 3일에 걸쳐서 읽고 있는데 읽다 보니까 제 전체를 다 읽지 않는 이상 이거를 다 이렇게 읽는 게 의미가 있나 뭐 그런 <laughs> 생각도 들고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한번 실험이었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에 대한 실험이었고 마침 읽는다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이었잖아요. 읽는다는 것은 막 정보를 쑤셔넣는 행위가 아니라 무언가를 반복해서 읽어서 반복해서 보는 것이다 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은 이후로 저도 책을 반복해서 읽는 즐거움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읽었으면 저건 읽은 책 하고 끝내는 게 너무 당연하게 오랫동안 살다가 2015년에 저 책을 읽었으니까 저에게 있어서 독서가 의미 있어진 거는 2015년 이후가 아니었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 낭독을 녹음해서 반복해서 듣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 시작했던 것인데 이 사사키 아토하루의 이 책을 어제랑 그 전에 이제 세 번에 걸쳐서 녹음을 했는데 그걸 이제 길을 걸으면서 한 번씩 듣거든요. 그러면 읽을 때는 몰랐는데 듣다 보니까 굉장히 아름답게 쓰여졌구나 그런 생각도 은근히 좀 하게 됩니다. 아무튼 사사키 아타루와는 이렇게 인사하고요. <laughs> 다음엔 또 다른 낭독으로 찾아올게요.
조만간에 노래. 네, 오늘 조만간의 노래는 <laughs> 특별한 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제 낭독하고 싶은 부분을 보내주시거나 뭐 노래 보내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당연히 낭독할 것들이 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노래가 <laughs> 도착해서 좀 너무 좀 당황했습니다. 네. 이제 이내책방 라디오는 거의 이제 제 친구들이 듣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저랑 멀리 살고 있지만 그래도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듣는데, 그리고 이제 뭐 댓글을 안 달거나 하시면 누가 듣는지 제가 모르는 분도 사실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다다님이라는 그 닉네임의 분이 댓글도 많이 다시고 열심히 듣고 계시다는 이거 하시잖아요. 그래서 다다님은 제 공연에 한 두세 번 오셔가지고 저는 뵌 적이 있고 여러 가지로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이제 친구들이 듣다가 뭔가 다다님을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자기가 열심히 듣는데 왠지 다다님과 경쟁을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laughs> 친구도 있었고, 또 한 친구는 그 다다님이 일하시는 곳에서 비데 테스트를 하셨다는 <laughs> 댓글을 보고 너무 그 의외의 부분에 빵 터져가지고 재밌었다고, 그 댓글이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많이 웃었다고 뭐 그런 얘기를 <laughs> 전해주기도 했는데, 서로 전혀 몰라도 제 라디오를 듣는다는 이유로 그분들이 되게 미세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그 느낌이 좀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이제 낭독을 많이 보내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다님이 무반주로, 무려 무반주로 노래를 <laughs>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지? 넣어야 되나? 근데 약간 그 무반주로, 목소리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노래하시는 건 제가 들은 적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다다님의 노래를 틀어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DJ가 되어서 다다님이 떨리는 목소리로 혼자 무반주로 부르신 높은 마음이라는 노래입니다. 구와 숫자들의 노래인데요. 네, 들어보시죠.
구와 숫자들, 높은 마음. 엽서 위에 새겨진 예쁜 그림 같은 그럴듯한 그 하루 속에 정말 행복이 있었는지 몸부림을 쳐봐도 이게 다일지도 몰라. 아무도 찾지 않는 연극, 그 속에서도 조연인 내 얘긴 그래도 조금은 나 특별하고 싶은데 지금 그대와 같이 아름다운 사람 앞에서 높은 마음으로 살아야지. 낮은 몸에 갇혀 있대도 평범함에 짓눌린 일상이 사실은 나의 일생이라면 밝은 눈으로 바라볼게. 어둠이 더 짙어질수록 인정할 수 없는 모든 게 사실은 세상의 이치라면. 끝이에요.
네. <laughs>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 <laughs> 끝이에요 하면서 끝나는 게 되게 재밌네요. 네, 네, 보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뭔가 참여한다는, 누군가 듣고 반응을 한다는 면에서도 그렇고 영감이 되네요. 뭐 어떤 거라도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뭔가 누구라도 흥얼거리고 싶은 것도 보내도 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핸드폰 새로 사면 배터리가 좀 충분하게 되는 그 핸드폰이 되면 이 마이크를 들고 밖으로 나가서 친구들과 나눈 대화도 넣을 수 있는 거고 인터뷰도 제가 할 수 있는 거고 뭔가 더 다양한 것들을 재미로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점점 이제 20분 넘어가네요. 제가 20분을 좀 20분 안짝으로 만들고 싶었는데 욕심이 많아지나 봐요. 이제 낭독을 줄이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하루의 마무리를 이내책방 라디오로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쁘고, 우리 모두가 똑같이 주어진 그 하루라는 시간을 다 살고 잠을 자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다음 날이 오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자장가라는 노래를 만들었었는데, 네, 오늘 하루도 우리 수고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날이 우리에게 고맙게도 주어진다면 다시 시작해봐요.